자, 그 다음에 이제 함수론 HQS 9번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함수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무리함수 두 개랑 상수함수 하나. 그런데 요 그래프로 둘러싸인 영역, 여기죠? 여기에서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한 변이 y는 마이너스 1 위에 있대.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직사각형 한 변, 즉 가로가 y는 마이너스 1이라는 상수함수 위에 있다를 표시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요렇게 되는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이렇게 돼 있어. 자, 지금 그 그래프상에서 나타내는 거는 뭐 전혀 어려울 게 없는데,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타내는 직사각형의 둘레, 가로랑 세로를 다 합쳐갖고 두 배를 때린 게 언제 가장 크겠냐? 그게 질문이잖아. 그런데 이건 시각적으로 그래프상에서 내가 묘사를 했을 때 언제 직관적으로 최대가 되는지는 알 길이 없지. 그러니까 이건 뭐 해야 돼? 미지수를 세팅해서 식을 만드는 다음에 최대 최소를 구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나는 이제 이 노란색 직사각형의 식이 필요하니까 변수, 미지수 세팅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여기 x좌표를 딱 t라고 내가 잡아내면은 애초에 요 함수랑 요 무리함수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도 얼마야? 마이너스 t, 0이 되겠죠. 그래서 가로는 어렵잖아. 가로는 그냥 바로 뭐야? 2t 아니야? 이렇게. 가로는 2t예요. 자, 근데 이제 세로를 잡아야 되는데, 세로. 세로? 세로. 자, 그러면 여기가 이 함수에다가 t를 대입한 y값이잖아. 그치? 세로의 일부. 여긴 또 얼마? 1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3 빼기 t 마이너스 1이죠. 거기에 길이 1만큼을 더해야 되지? 마이너스 1이긴 하지만 길이를 얘기할 때는 절대값, 그치? 그래서 요걸 더하니까 얼마야? 그냥 루트 3 빼기 t가 되겠습니다. 근데 둘레 길이는 둘레 가로 2배, 세로 2배잖아. 그래서 4t 플러스 2배의 루트 3 빼기 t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t의 범위는 자명하게도 직사각형이 형성되려면 0과 3 사이에 있는 t값이 돼야 되겠죠. 그죠? 일단 이렇게 세팅했다 이거. 그러면 둘레에 관한 식이 등장하긴 했어요. 그래서 걔를 ft라고 불러볼게. ft는 4t 플러스 2배의 루트 3 빼기 t가 되겠습니다. 범위는 계속 이렇게. 근데 그러니까 이 문제를 지금 수록한 이유는 요 최대 최소, 요 식에 대한 최대값을 구하는 걸 어떻게 할 것인가 때문에 수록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최대를 구한다라는 것은 산술기하 평균을 쓰거나 아니면 미분이라는 도구를 써야 돼요. 근데 미분은 이제 아직 안 배웠잖아. 그래서 그 미분을 통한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은 할 수가 없고, 지금 우리가 배운 것 내에서 요 함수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컨트롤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외우고 있지 않으면 풀 수가 없습니다. 지금 잘 보시면 다항식 하나랑 무리식 하나가 있어요. 그죠? 우리가 앞선 파트에서도 뭐 이런 거, 뭐 예를 들면 이런 방정식을 풀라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지? 양변을 제곱하잖아. 왜? 무리식에 있는 저 무리 루트 근호를 없애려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양변을 제곱해서 x에 관한 2차식을 만들었지, 맞지? 그러니까 비슷해. 비슷한데 얘는 이제 이런 아이디어로 들어가는 거예요. 루트 3 빼기 t, 아니면 그냥 애초에 전체 요 덩어리 자체를 내가 a라고 치환을 해볼게. 다시. 뭐야, 왜 떨어졌어? 이렇게 내가 두 배의 루트 3 빼기 t라는 요 무리식을 a라고 치환을 해볼게. 그러면 이 양변을 제곱하잖아? 그럼 4배의 3 빼기 t가 얼마인 거야? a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얘가 12 빼기 4t니까 얘 넘어가면 4t는 어떻게 되지? 12 빼기 a 제곱이 되죠. 맞죠? 아, 그러니까 루트 덩어리식을 어떤 문자로 바꾸면 그 나머지 1차식도 a에 관한 변수로 표현이 된다 이거지. 아, 요게 이제 결정적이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라고 하면은 방금 전에 두 배의 루트 3 빼기 t, 요 무리식이 들어있는 전체 식을 a라고 치환했을 때 4t는 12 빼기 a제곱입니다. 그대로 계산해서 넣어주면 12 빼기 a제곱 플러스 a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뭐야? a에 관한 2차 함수의 최대최소로 문제가 바뀌는 거예요. 그지? 그리고 0과 3 사이에 있는 t에 대해서 요 a라는 변수도 그 범위가 설정이 되겠지, 그지? 그럼 얘가 어떻게 돼? 0부터 2루트 3까지가 되겠습니다. 그지? 범위 맞춰서 계산. 그니까 이제 요 2차 함수만 풀어주면 된다 이거지. 아, 그럼 위로 볼록한 2차 함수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 여기다 쓰자. 이렇게. 뭐가? Y equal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2다. 이거 인수분해도 다 예쁘게 잘 되지, 그지? 응. 근데 대칭축이 어디야? 대칭축이 2분의 1이죠. 그럼 어떤 해당 구간 0부터 2루트 3까지가 뭐 어떻게 있겠지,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해당 구간에서 언제 가장 값이 크니? 역시 꼭지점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2분의 1일 때가 가장 크겠습니다. 해서 요 식에다가 2분의 1, A라는 식에다가 2분의 1을 대입했을 때 그 값을 계산해 주시면 이게 4분의 49가 되겠습니다.
아, 해서 최대값은 얼마? 4분의 49. 그래서 두 개 더하면 53이 정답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결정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표현하는 거잖아. 여기 지금 FT라는 식을 따는 것까지는 이 문제는 전혀 어려울 게 없어. 그지? 근데 다항식이랑 무리식이 떴을 때 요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되는가? 치환이었습니다. 그죠? 바꾸는 거. 루트를 없애주려면 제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제곱을 하면 또 1차식 나오잖아. 그 1차식도 치환한 문자로 표현된다 이거야. 물론 제곱으로 표현되겠지만, 그지? 요게 포인트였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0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10번은 EBS 수능특강 기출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1차 함수. 1차 함수 줬어요? 1차 함수래. 또 얘도 뭐 ax 플러스 b, 뭐 cx 플러스 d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가조건 fx 더하기 gx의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자, 이게 결정적이야. 자, 다시 fx 더하기 gx의 역함수가 여기 존재하지 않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일까? 예를 들어서 fx랑 gx는 뭐 이런 식으로 쓰여질 거 아니야. 일반적으로 표현했을 때. 그러니까 얘를 더하면 뭐 a 더하기 cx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지? 근데 그 a 더하기 c가 0이 아니라면 어쨌든 기울기가 살아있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이런 식으로 어쨌든 1차식으로 표현될 거야. 근데 1차식으로 표현되면 직선이기 때문에 1대1 대응이거든? 1대1 대응이면 역함수가 존재하지, 그지? 근데 뭐라고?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아, 그럼 이 말 무슨 말이야? A랑 C가 부호가 어떻다는 거지? 반대란 거예요. 하, 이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즉, 더한 함수가 1차식이면 안 된다라는 소리가 이 말뜻이 되겠습니다. 아, 해서 fx를 식을 세울 때 뭐 얘를 ax 플러스 b라고 세웠잖아? 그러면 gx는 마이너스 ax 이렇게 된다는 거지. 뭐 나머지 상수는 모르겠고 c 이런 식으로. 알겠지? 자, 그 다음 교점의 y좌표는 2다. 아직 이것까지는 모르겠어요. 교점의 x좌표를 모르니까 뭐 이거 두 개 같다고 놓고 푼 그 y값이 2라는 소리인데 그 x값을 알아야 그 저 가조건의 마지막 조건이 이제 의미가 있는 거거든. 아직 대기 뭐 그 더 이상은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 가조건을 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은 fx분의 gx의 점근선이다. 아, 이건 뭐 구구단이지. Fx분의 gx의 x점근선이 세로 점근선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얘가 빵이 되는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거지. 아, 그럼 말인즉슨 인수 정리에 의해서 fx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네. A의 x 플러스 2분의 1이요. 그냥 오케이. 그 다음 다조건 역시 바로 들어갈게. Gx분의 fx의 점근선이, 세로 점근선이 x는 2분의 3이라고 하는 거니까 그럼 다조건은 어떻게 독해한다? Gx는 자, 마이너스 a로 묶었을 때 x 빼기 2분의 3이 되겠네요.
됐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두 직선 x equal m, y equal n이 또 합성함수 fx, f 합성 gx분의 gx의 그래프의 점근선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m, n을 찾아야 되는데, 자, 이제 이 조건들 가지고 우리가 찾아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여기서. 이제 fx랑 gx의 식을 딴 상태에서 연립해가지고 그 가족방에서 아직 안 쓴 거 있었잖아. 교점의 y절편이 2다. 저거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fx는 자, 전개하면 ax 플러스 2분의 1a야. 자, 그 다음에 gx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2분의 3a. 지금 나는 fx랑 gx랑 같을 때 x가 필요해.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연립해 같다고 놓고 풀어. 그럼 넘어가. 그럼 2ax는 넘어가면 2분의 3a 빼기 2분의 1a니까 얼마지? A죠. 오케이. 그러면 x가 얼마인 거예요? 약분되면서 2분의 1죠. 아, 해서 f 2분의 1이 얼마라는 거야? 그게 2라는 거지. 그지? 아, 그래서 a 값을 구해주시면, 대입해서 구해주면 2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 튀어나왔네요. 정리하면 fx가 얼마야? 2배의 x 플러스 1이고요. Gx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뭐 이제 합성함수 그 저기 뭐야, 점근선 찾는 건 그냥 암산이지. 아, 암산 아닌가? 어쨌든 <laughs> f 합성 gx 분의 gx의 세로 점근선, 가로 점근선을 구하라는 소리인데 뭐 이거야 그냥 바로 넣어주면 되는 거죠. 두 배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3 플러스 1 분의 그 다음에 분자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니까 얘 전개 주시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6 플러스 1이니까 플러스 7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분자는 그대로 이렇게 되니까 가로 점근선은 분모가 빵이 됐다니까 4분의 7이고요. 그죠? 그 다음 m 값이 4분의 7 되는 거고 그 다음에 y 값은 2분의 1, m 값이 2분의 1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더해서 4배를 쳐주면 정답은 9 이렇게 되겠습니다. 10번의 포인트는 가조건에서 요 fx 더하기 gx의 역함수 같지 않는다. 자, 이 말은 fx와 gx의 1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서로 반대였다. 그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 정리한 다음에 그 11번 이어서 볼게요.